모베 모션베드를 구입하신 백십일 명의 고객님들에게 물었습니다. 왜 모베를 선택하셨나요? 도깨비가 누워있는 A 모션베드? 그것이 알고 싶다는 B 모션베드? 모션베드 구입을 위해 평균 네 개 이상의 브랜드를 비교 분석하는 기간 평균 이십구 점 일 일. 모션베드를 파고 또 파서 알아본 결과 모베의 모션베드를 선택하셨습니다. 모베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 합리적인 가격, 좋은 구매평, 믿을 수 있는 국내 제작, 투철한 서비스 정신에 반해 구입하셨다고 합니다. 물론 걱정되는 점도 있었을 것입니다. 모베는 적절한 가성비와 저소음의 편안한 수면, 제품의 튼튼함으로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렸습니다. 모베 탄생 일 주년, 고객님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고객님들의 의견, 쓴소리도 경청하고 더욱 발전하는 모베 모션베드가 되겠습니다. 침대 위 힐링 라이프의 시작, 당신도 경험해보세요. 모베 모션베드.